베테랑 에이스 한 명이 팀에 미치는 영향은 단순히 몇 승을 더 가져오는 것에 그치지 않는다. 그의 투구 동작 하나하나가 동료들에게 교과서가 되고 짧은 한마디가 새로운 깨달음을 주는 계기가 된다. 하물며 그 에이스가 한국 최고 투수 류현진이라면 더 말할 필요도 없다. 좌완 김범수의 표정이 한결 밝아졌다. 직구 구위는 여전히 좋고 커브는 더욱 발전했다. 올 시즌부터는 결정구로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을 만큼 완성도가 높아졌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힘을 빼고 던지라는 류현진의 조언이 큰 도움이 됐다. 야구를 하면서 수없이 들어왔던 말이지만 류현진이 건네는 말의 무게는 달랐다. 김범수는 캐치볼을 같이 하기만 해도 눈에 보이는 게 너무 다르다며 미소 지었다. 힘을 빼고 던지는 것은 단순해 보이지만 실천하기 어려운 과제다. 그 분야 최고의 전문가인 류현진과 매일 공을 주고받을 수 있다는 건 한화 투수들에게 주어진 특별한 기회이기도 하다. 에프에이로 이적한 엄상백은 벌써 류현진에게 원포인트 레슨을 받았다. 슬로 커브를 던지는 감각에 대한 조언을 얻은 것이다. 엄상백은 직구와 체인지업, 커터를 주로 던지는 투수다. 만약 류현진표 커브를 장착할 수 있다면 그의 레퍼토리는 한층 더 다양해진다. 에프에이 시장 최대어로 평가받으며 사 년 최대 칠십팔억 원 규모의 대형 계약을 체결했지만 엄상백에게도 류현진은 여전히 신기한 선배다. 그는 사람 자체가 여유가 넘친다. 어릴 때 티비에서만 보던 형과 함께 야구를 하고 있다는 게 아직도 믿기지 않는다고 전했다. 게다가 류현진 바로 다음 순서로 선발 등판한다는 것 자체가 새로운 동기부여가 되고 있다. 특급 신인 정우주에게 류현진은 롤 모델이다. 나이 차이가 커서 아직 쉽게 다가가지는 못하지만 배우고 싶은 점이 많다. 정우주는 감각적인 부분은 제가 따라갈 수 없겠지만 경기 운영법이나 변화구 구사 노하우를 배우고 싶다. 특히 미국에서의 경험담을 듣고 싶다고 말했다. 그는 어릴 때부터 메이저리그, MLB 무대를 꿈꿔왔다. 지금도 그 도전 의지는 확고하다. 그런 그가 입단과 동시에 MLB 평균 자책점 일 위 투수를 선배로 만난 건 예상치 못한 행운이다. 정우주는 성공적으로 커리어를 쌓은 뒤 원하는 미국 팀에서 뛰고 다시 한화로 돌아와 선수 생활을 마무리하면 좋겠다고 했다. 이는 류현진이 걸어온 길과도 맞닿아 있다. 지난해 이맘때의 한화와 올 시즌 한화의 가장 큰 차이는 결국 류현진의 존재다.
지난해 류현진은 오키나와 이 차 캠프부터 합류할 수 있었지만 올해는 호주 멜버른 전지훈련 첫날부터 동료들과 함께 훈련에 매진하고 있다. 게다가 그는 지난달 일본 오키나와에서 후배들과 미니캠프를 차리고 먼저 몸을 만들었다. 누군가에게는 살아있는 교과서, 또 누군가에게는 야구 인생의 롤모델. 한화에서 류현진은 그런 존재다. 그가 가져올 시너지 효과는 올 시즌 한화가 가장 크게 기대하는 요소 중 하나다. 빨라졌고 낮아졌다. 이천이십오 년 류현진이 진짜. 지난해 초 미국 메이저리그 엠엘비에서 KBO 리그로 돌아온 류현진 삼십팔 한화 이글스의 부진은 예상 밖이었다. 정규 시즌 개막전이었던 삼월 이십삼일 엘지 트윈스전에서 삼과 삼분의 이 이닝 오 실점, 이 자책을 기록한 그는 복귀 세 번째 경기였던 사월 오일 키움 히어로즈전에선 사와 삼분의 일 이닝 구 실점으로 무너졌다. MLB 사이영상 이 위, 이천십구 년 내셔널리그까지 올랐던 류현진의 부진에 한화의 젊은 선수들도 놀랐다. 현진이 형이 이렇게나 안타를 맞을 수 있다고 라며 분위기가 가라앉기도 했다. 그만큼 류현진의 존재감은 팀 내에서 상당했다. 그러나 손혁 한화 단장은 올해는 다를 것이라며 확신했다. 손 단장이 분석한 지난해 류현진의 부진 원인은 비시즌 준비 부족이었다. 지난해 이월까지 자유계약 선수 에프에이 신분이었던 그는 MLB 잔류를 전제로 협상 중이었고 결국 이월 중순 한화와 팔 년 총액 백칠십억 원에 계약했다. 한화가 이미 이 차 스프링 캠프를 진행 중인 시점이었다. 시작부터 늦었다. 손혁 단장은 작년 이맘때 류현진은 새 팀이 정해지지 않아 충분히 쉬지도 못한 채 개인 훈련을 이어갔다. 비시즌을 제대로 쉬어본 건 이번 겨울이 이 년 만일 것이다. 그런 점에서 올해는 출발부터 다를 것이라고 기대했다. 김경문 감독과 양상문 투수 코치는 지난해 류현진은 캠프에 합류하자마자 급하게 팀, 실전, 훈련을 소화해야 했다. 마음이 조급했을 것이라며 올해는 개인 훈련을 충실히 마쳤고 일월부터 정상적으로 팀 훈련에 참여했다. 자신의 루틴대로 몸을 만들며 여유도 있다. 지난해보다 기대된다고 평가했다. 지난해 초반 부진했던 류현진은 점차 컨디션을 끌어올렸다. 오월 이후 스물한 경기에서 팔 승, 오 패, 평균 자책점 일 에이 삼 점 사사를 기록했다. 이천이십사 시즌 최종 성적은 스물여덟 경기 십 승 팔 패 아래 삼 점 팔칠. 류현진의 명성에 비하면 아쉬운 기록이지만 반등의 조짐을 보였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었다. 류현진은 계획대로 몸 상태를 끌어올리고 있다.
지난 구일 세 번째 불펜 피칭, 투구수 쉰 개를 소화했다. 양상문 코치는 작년보다 커브에 힘이 더 실렸다. 제구력은 말할 것도 없이 뛰어났다며 오늘 피칭을 보니 몸 상태도 충분히 좋아 보였다고 평가했다. 불펜 피칭 후 취재진과 만난 류현진도 시즌 준비가 계획한 대로 잘 진행되고 있어 만족스럽다. 투구 개수나 피칭 밸런스도 점점 더 나아지고 있다. 지난번보다 확실히 느낌이 좋았다며 작년 이맘때와 비교하면 훨씬 더 컨디션이 좋다고 전했다. 올 시즌은 긍정적인 요소도 있다. 자동 투구 판정 시스템, 에이비에스, 스트라이크 존이 일 센티미터 낮아진다. 정교한 제구력으로 타자뿐 아니라 심판까지 흔들었던 그는 지난해 처음 도입된 기계적 판정에 적응하는 데 시간이 걸렸다. 시즌 중반이 돼서야 에이비에스 존에 익숙해졌다. 존이 낮아지는 올해는 그의 하향 변화구, 체인지업과 커브, 가 더욱 위력을 발휘할 것으로 기대된다. 그는 직접 경험해봐야 알겠지만 에이비에스 존 변화가 내게는 유리할 것 같다고 전망했다. 손혁 단장의 말처럼 류현진의 성적은 팀 분위기에도 영향을 준다. 후배 투수 문동주는 류현진 선배를 보며 많은 것을 배우고 있다고 했고 새 외국인 투수 코디 폰세도 류현진은 말로 설명할 수 없는 대단한 선수다. 그의 등번호 아흔아홉 번과 사인을 등에 새기고 싶다며 존경심을 표했다. 류현진의 반등은 한화의 큰 힘이 될 수 있다. 순조롭게 시즌을 준비하는 류현진이 올해는 어떤 결과를 만들어낼지 주목된다. 캔 류현진 순항 중 세 번째 불펜 피칭 모십구. 거의 경기하는 느낌 감탄. 코리안 몬스터 류현진 이 스프링 캠프에서 세 번째 불펜 피칭을 소화했다. 지난해와 달리 처음부터 캠프에 합류한 만큼 한층 여유롭게 몸을 만들고 있다. 현재까지 과정은 매우 순조롭다. 류현진은 구일 호주 멜버른 볼파크에서 열린 스프링 캠프에서 불펜 피칭을 진행했다. 그는 지난달 삼십일일 첫 불펜 피칭을 통해 서른 개의 공을 던졌다. 이후 사흘을 쉬고 사일 두 번째 피칭에 나서면서 투구수를 마흔 개로 늘렸다. 첫 피칭에서는 직구 위주로 던졌지만 두 번째 피칭에서는 변화구도 함께 점검했다. 그리고 이번 세 번째 피칭에서는 직구와 변화구를 모두 활용했다. 투구수도 쉰 개까지 끌어올렸다. 양상문 투수 코치는 오늘 현진이가 캐치볼을 던지는 걸 보니 강하게 던질 것 같았다.
역시 예상대로였다. 거의 경기하는 느낌으로 던진 듯했다고 감탄했다. 변화구에 대해서는 커브의 힘이 지난해보다 더 좋아졌다. 제구력은 두말할 필요도 없다. 오늘 보니 전체적인 페이스가 충분히 올라오고 있는 것 같다고 평가했다. 류현진도 만족감을 드러냈다. 그는 생각했던 대로 됐다. 쉰 개의 공을 던졌고 전체적으로 잘 진행되고 있다. 특히 직구와 커브의 상태가 좋았다며 투구 수뿐만 아니라 밸런스와 제구까지 전반적으로 만족스럽다고 전했다. 지난해에는 계약 문제로 오키나와 이 차 캠프에 합류하면서 준비가 다소 늦어졌다. 그러나 올해는 다르다. 일본 오키나와에서 개인 훈련을 진행한 뒤 호주로 넘어와 계획대로 몸을 만들고 있다. 류현진은 야외에서 공을 던지면서 좋은 환경에서 몸을 만들다 보니 작년 이맘때보다 훨씬 느낌이 좋다고 웃어 보였다.